B팀, 네, 정말 잘했는데 아쉽겠어요.
메이트 B팀한테 너무 미안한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제가 셜록 무대를 하면서 무대를 이겨내지 못했구나 반성하고 더 노력하, 더 노력하겠습니다.
멤버들한테 미안해요.
아, 아니야.
근데 우리 메이트 B팀 멤버들 세계 멋진 무대를 만들어서 후회 없어요. 후회 없습니다.
네, 샤이니 팀은 대기실로 돌아가서 개인 등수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기실로 돌아가셔서 개인 등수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아오는 진짜 너무 슬퍼한다.
아이고, 속상해.
누군가 실책 때문에 지는 게 아니라 누가 더 조금 더 잘했냐 못했냐 이런 차이기 때문에 못했다라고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